아, 요즘에 잔재랑 버스트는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고요? 오늘 이제 방제에 적혀있지만 제가 이제 여덟 번째 구칠돌을 블레이드를 깎았거든요. 블레이드를. 그래가지고 여덟 번째 이제 구칠돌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저도 익히 듣기로는 현재 이제 아크 패시브 기준으로는 잔재 블레이드가 정배다 뭐 이런 말이 있고, 어제 또 우연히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아서 버스트 하면은 이제 떠오르는 우리 가루, 가루가 <laughs> 제목이 버스트는 죽었다. 근데 이제 저는 고민 중인 게 창술사도 죽었었거든요? 숨 쉬는지 손가락 딱 댔는데 야 이거 숨 안 쉬는데? 해가지고 분명히 대다수의 창술사 유저분들, 절정 유저분들은 묻어줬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살아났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보면은 로아가 진짜 알다가도 모른다. 그래서 일단은 막 하고 싶은 거 위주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놓쳤지. 그게 제 패착이었지. 근데 여러분들 요즘에 로아도 많이 바뀌고 있어요. 인기님 보석이 팔 급인, 팔 급 팔 작인데 취업될까요? 천육백구십인데 무강이 뭐 십구 강인데 취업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전투력으로 봐요. 전투력으로. 왜냐면 이제는 spec up 할 수 있는 수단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같은 레벨이더라도 누구는 전투력이 오백만, 누구는 오백오십만, 육백만이 나와. 그 전투력이 엄청 차이 나요. 뭐 데미지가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차이 나거든요. 이제는 검색을 해요. 그런 사이트가 있거든요. 본인이 혹시 뭐 하부를 가는 딜러다 그런 분들 계시면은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여러분들 스펙이 이분하게 익었는지 킥은 어디에 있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이게 보면은 두 개의 사이트가 있거든요. 하나는 질로아라는 사이트고요. 하나는 로펙입니다. 로펙. 이게 절대적이진 않아요. 근데 충분히 참고할 만한 자료여서, 그래서 한번 보면은 똑같은 하부를 다니는 딜러인데 우리 백한이님은 질로아 기준 천오백칠십이시고 오백오십육만이시거든요. 마히룬 이분 같은 경우에는 봐봐요. 똑같은 하부 딜러이지만 거의 백 정도가 차이 나죠. 여기서는 오백사십사만. 효도아님은 봐봐, 똑같이 하부 딜러지만 사백구십삼만. 와, 천백오십삼? 자, 이제 요거를 이제 왜 봤냐면은 뭐 다른 이유는 없고 똑같은 레이드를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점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쇼도아님도 하부를 가려고 하는 딜러고 네거메사이어님도 백한이님도 하부를 가려고 하는 딜러란 말이야. 근데 이게 지금 이만큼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차이가 이제 왜 나는지를 한번 보면은 천육백구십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엘릭서 발사대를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니까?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러면 안 돼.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파티원들 죽으라는 거예요. 엘릭서 깎는 거 돈 아까운데 너네는 알아서 써서 너네들이 알아서 딜 밀어줘, 이 정도라니까요. 취업할 때 엘릭서까지는 잘 안 봐서 그렇지 너무 조금 이제 아쉬운 세팅이에요.
오까지는 아니더라도 무력화, 생축, 방랑자 이런 거는 이 구간에서는 있으면 안 돼. 이 엘릭서의 익힘 정도가 너무 아쉽다. 그래서 저는 탈락 드리겠습니다. 시야를 조금 더 넓히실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또 많이들 놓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돌이에요. 돌. 이게 이제 칠칠돌이잖아요. 구육돌까지는 주운 걸로, 얘네들로 주운 걸로 계속 보내서 깎을만해. 다 줘, 얘한테.
구육돌이랑 칠칠돌이랑 차이가 있나요?
구육이랑 칠칠이랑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으니까 계속 바꾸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느꼈을 때 최소 컷은 한 천삼백 정도는 돼야 뭔가 좀 무난한 취업이지 않을까. 천삼백? 딱 요분 정도? 히맨님? 팔찌가 굉장히 어우, 팔찌의 익힘 정도가 아주 완벽했습니다. 합격 드리겠습니다. 구육돌 깔끔하게 됐죠? 그리고 엘릭서 깔끔하죠? 레벨도 심지어 더 낮아, 앞에 나오신 분들보다. 이분 아마 팔찌가 역할을 많이 하지 않았나. 제 소울이터는 몇, 몇이냐고요? 하, 제 소울이터는 안 되지. 어? 제 소울이터는 이천이백육십삼 점입니다. 이거거든. 이 구칠돌 예둔삼의 저바디 요거를 이제 어떡하냐인데, 아 이걸로 잔재를 해야 되나 버스트를 해야 되나. 이게 아 보석이 이래가지고. 근데 천육백육십 도 잔재해도 되나요?
천육백육십 잔재는 나가라.
<laughs> 천육백육십 잔재는 나가라요? 아 어떡하지? 근데 제가 지금 사십팔만 골드 있지만 이백만 골드를 대출받은 거여서 이백십오만 골드를 갚아야 되거든요, 수수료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지금 가지고 있는 골드가 마이너스 백칠십만 골드거든요. 그래서 강화는 못할 듯. 네 번째 노드를 찍으면 좋은 이유가 블레이드 버스트가 입력한 지점으로 이동하며 베어버리는 관통 공격으로 변경되고 어떤 곳에서 적중해도 백 어택으로 되기 때문에 이걸로 포지셔닝 잡고 백에다가 소앱이랑 이런 거 꽂고 다시 또 포지셔닝 잡을 때 이걸로 잡고 조금 더 유하게 할 수 있구나. 이거 트리숑 가서 한번 쳐볼게요. 찍기 전 기준에서는 이런 식으로 스킬을 쓰고 버스트를 박으면은 쿨감, 그리고 이렇게 잔재된 기운으로 강화 버프를 받거든요. 사이클 돌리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돌려야 되는. 근데 이제 만약에 백이 바뀌면 뭐 요런 식으로, 원래는 요렇게 이제 했었어야 되는데 요걸 바꾸면은 백이 바뀌면 와 요런 식으로. 어 맛있네. 버스 쌌는데 걸리는 시간이 사 초에서 오 초 정도? 최단 시간으로 하면 그때마다 포지셔닝을 바꿔줄 수 있으니까 확실히 좋긴 하겠네요. 근데 이게 없으면은 일단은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되고, 잔재 세팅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버스트 많이 하긴 했으니까. 아, 이 보이드만 뜨냐. 오, 소앱! 어, 좋아요. 일단 가볍게 애기를 한번 가볼까요? 하, 블레아는 칠백 점 딸인데? 이게 될까? 제가 좀 스펙이 낮은 편이지만 다 닦아드리겠습니다. 들어와. 잔재 블레이드를 이 년 만에 하며. 아, 트쇠를 이동기 겸으로. 오케이. 좀 써볼게요. 할만하지 않나? 아, 요런 느낌으로. 어, 이거 킥인데요? 붐. 자, 여기서 댐감일 때 딜 절대 안 하지. <laughs> 이렇게 해야 가족사진에 뜬다. 왜? 스마게가 그렇게 만든 걸 어떡해. 댐감일 때, 어, 무력해줄 때 이렇게 선의적인 사람은 가족사진에 안 뜨게끔 만들어버린 스마게 잘못이다. 절대 안 나가지. 여기서 하고 받고 팍. 좋아 좋아. 아오, 야 이거 사거리가 왜 이렇게 짧아? 아, 진짜 진짜 지랄. 아니 엉덩이 이러면은 이거 미친. 하, 이건 좀. 아, 아 근데 너무 세다. 아, 그리고 방금은 너무 허수아비처럼 나왔어. 이관문에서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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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확실히 전판보단 나아. 그렇지. Just God! Just God! 그래, Just God가 나오면 나올수록 나는 강해진다. 난전에 강하다. 자, 지금이니! 뽕. 딱. 뿜. 뿜. 오케이. 수박 어떻게든 마지막까지 긁어먹었거든요. 컷! 아, 이 정도면 매우 만족. <laughs> 아니, 지략가 도르라고 하기에는 어, 억울한데요? 십구 퍼센트 강투잖아. 아크패시브 한 부위지만 다섯 부위와 자웅을 겨뤘다는 것. 이게 봐봐요. 이제 제가 한 부위가 더 나오잖아요. 몇 점으로나 볼까? 제가 아까 칠백삼 점 딸이었잖아요.
야, 오십 점이나 올라! 오십오 점! 개 많이 오르네. 아, 이거 블레이드 조금 뭔가 더 마려운데. 노멀 아브렐? 노브 가면은 이것도 분위기가 너무 처져요. 미래를 봤어요 방금. 두 시간 동안 노브 일 관문만 때려잡고 있으면 창나요. 못해도 내부위 정도는 맞추고 하는 게 맞지 않나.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